야.
예. 사실 그때 네?
<laughs> 방금 들었어? 누가? 잘하네. 음악해.
감사합니다.
아니, 소극장이 약간 이런 매력이 있는 거예요.
<laughs> 그죠?
네, 관객들과 호흡할 수 있어.
다 들려요, 막.
누가 이렇게 잘하네 이러면 다 들려요, 여기서도. 네, 그러니까 계속 들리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도 멘트 떨어지면 막 그런 거 이용해야 되거든요.
예, 그냥 마음껏 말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주워서 이렇게.
네.
이렇게.
멋있어요.
고마워요. 네? 누구야? 고마워요.
응?
아니, 나 잘생겼다고. 아, 너인가?
준아, 미안해. 나야.
<laughs>
<laughs>
네.
동시에 물 먹기 없어요.
아, 그래.
예.
내가 먼저 할게.
맞아, 맞아. 사실 중학교 때는 이 곡을 잘 못했거든요. 막 이렇게 꾸역꾸역 해내는 그런 거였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계속 부르다 보니까 이렇게
노래가 늘죠? 계속 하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어느 쪽으로요?
오빠. <laughs>
이걸로? 네. 아, 저보고 진호 씨 옆으로 좀만 가주세요. 조명이 안 들어와요. 막 이러셔갖고 옆으로 좀만 갈게요. 잘 보여요 이제? 안 보였구나.
아유.
아, 이제 나도 좀 뭔가 이게 온다. 네.
뭔가 와?
태양의 힘이 이렇게.
그지?
네.
맞아요. 조명이 이렇게
이제 좀 광합성한 느낌이 딱 든다.
광합성.
아, 그냥 그늘에 있는 것 같아갖고 되게. 근데 그 표정, 아, 아니야. 표정 그늘지지 않았어? 죄송합니다.
저 조금만 앞으로 와봐봐.
응? 앞으로?
네. 살짝, 살짝.
응? 더 앞으로 못 가겠는데?
살짝, 살짝.
아.
그치, 그치.
<clears throat> 이거야?
그건 것 같은데?
아, 이거예요? 아.
아, 그래요. 맞아요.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말했던 오늘 좀 약간 경춘하다는 게, 아, 지금의 외모입니다. 아까 이거 어두컴컴한 그런, 그게 아니에요.
아, 그랬어?
오늘 화장이 되게 잘 됐거든요.
네, 아, 청담동 아까 네 말했지?
네, 잘 먹었어요. 네, 이경아 원장님.
아, 예, 거기 예, 감사합니다.
제 친척 언니거든요.
네.
사촌 언니가 해주셨어요. <laughs>
사촌 언니가 너를 되게 잘 아시는 것 같아.
그쵸?
저번 주에 <laughs> 은하 씨, 여기 되게 격하게 또, 맞아. 저번 주보다 훨씬 나아. 약간 이런.
아유,
저번 주에 은하 씨가 파라솔 하나 이렇게 달고 오셔가지고.
변천사. 아, 근데 오늘도 막 많진 않아요. 막 이렇게 반만 보이는 거 있잖아요.
네.
되게 번져 보이거든요.
괜찮아? 지금은?
모르겠어. 잠깐 좀 땡기는 것 같기도 해.
아, 진짜? 잘 해봐, 어떡해. 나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나도 이거를 단련하고 있는 기분이야.
네, 은하 씨가 시야에 한 반이 좀 안 보이는.
<laughs> 괜찮아. 예. 그래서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 그래도 잘 안 보이거든요. 저 뒷부분 그거 있죠? 약간 이렇게 높은 단에 앉아 계신 분들은 거의 이렇게 구름이에요, 저는.
속눈썹 보여가지고.
괜찮아요? 정말?
아무튼.
뭐 이따가 또 되면 또 일어서면 보이겠죠?
그랬겠죠?
네, 그쵸?
나 지금.
네.
근데 저번에는 이렇게 객석의 조명을 자주 안 켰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자주 켜니까 좋네요.
네, 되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되게 잘 보입니다.
응, 그죠? 응.
남녀노소 다 오셨네요, 정말. 네.
여기 어린이 분들도 오셨어요. <laughs>
왜 복장이
여기
어디 유치원? 어디 무슨 반?
기린반이신데요?
여기 어? 햇님반.
기린반.
그랬죠?
우쭈쭈.
이따가 젤리 사줄까? <laughs> 장난이고.
그죠? 어린이 분들부터.
네. 그거를 설명을 못 드렸네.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만남, 이별, 재회가 우리의 역사를 대변한다고 했잖아요.
응.
저희의 역사를. 저희가 중학교 때, 역사라고 하니까 되게 웃긴다. 어쨌든 중학교 때 같이 동창생으로서 생활을 하다가 고등학교 때 서로 이제 각자의 갈 길을 가잖아요.
예. 예? 맞아요. 음.
저는 대학교 4년제 대학교 이제 진학을 위해서 인문계 고등학교에 갔고, 은아 씨는 실용음악 쪽으로 계속 진학하기 위해서 또 거기에 맞는 또 고등학교로 이제 진학을 했죠.
음. 네. 그쵸. 고등학교를 갔어요.
그 뒤로는 이제 좀 왕래가 없던 좀 시절이 있었어요. 예, 그거를 이제 이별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별을 앞두고 이제 있는 저희의 상황입니다. 이별을 앞두고 우리 마지막 노래 하나 남았죠.
예. 아, 근데 여러분 제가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정말 오해 마세요.
네, 저희는 그런 사이는 아니에요.
저희 정말 <laughs> 단순한 친구고, 예.
정말로 이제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 것 같아. 우리가 뭐 사귀는지 아, 니들이 사귀는지 말든지 노래하세요 빨리.
알아? 약간 이런. <laughs> 예.
막 약간 <laughs> 이런 것 같아.
그럼 이 노래 들려드릴까요?
그래서 이제 만남 첫 번째 장의 만남의 마지막 곡입니다. 뭐였죠? 그 남자?
그 여자.
네, 들려드릴게요.